1952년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재위한 군주 엘리자베스 2세가 즉위합니다. 그녀의 즉위 과정과 시대적 의미를 알아볼까요? 1. 즉위의 배경. 1952년 2월 6일 영국 국왕 조지 6세가 서거하면서 그의 딸 엘리자베스 공주가 왕위를 계승했습니다. 당시 엘리자베스는 케냐를 방문 중이었으며 부친의 갑작스러운 서거로 급히 귀국해야 했습니다. 25세의 젊은 나이에 그녀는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영연방 국가들의 여왕이 되었습니다. 2. 즉위식과 상징성. 1953년 6월 2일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에서 엘리자베스 2세의 대관식이 열렸습니다. 이는 역사상 최초로 텔레비전으로 생중계되었고 전 세계 2천만 명 이상이 시청하며 역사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녀의 즉위는 전후 재건기 영국의 희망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3. 즉위 후 변화와 영향. 즉위 이후 엘리자베스 2세는 영국 왕실을 현대화하고 영연방 국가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면서도 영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한 인물로 남았습니다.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